년도에 세계적인 퓨 리서치라고 하는 곳에서 조사를 하였는데, 당신이 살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하였고, 대부분 선진국이라고 한 그 나라들을 이렇게 조사한 것을 제가 표로 가져왔습니다. 여기에 대부분이 가족이라고 하는 것을 꼽았습니다. 그런데 가족이라고 답하지 않는 나라가 눈에 띄는데, 밑에서 두 번째 스페인이 건강이라고 꼽았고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때요? 물질적인 풍요다. 다시 말해 먹고 사는 문제가 나에게 가장 살면서 중요하다라고 여겨더라는 것입니다. 톨스토이의 책을 보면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고 하는 책을 보면요, 사람이 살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사랑이다. 사랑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서로가 나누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소중하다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성경에서 사랑을 무엇이라 합니까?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랑은 우리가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 속하면 하나님께 사랑이 속하였기 때문에 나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 사랑이 결국 복음이다 라고 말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그 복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고 있는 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오병이어라고 하는 사건이 있는 말씀입니다. 결국 부족하지만 예수님이 먹이신다. 내가 헐벗을 수 있지만 결국 예수님이 입히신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이죠. 오늘의 배경을 간단히 설명해 보자면, 예수님이 여러 마을과 또 장소들을 다니면서 여러 이적과 기사를 보여주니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쫓아오게 됐습니다. 그 중에는 예수님의 마술이다라고 하면서 마술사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신기해서 따라다니는 무리들이 있었을 것이며, 어떤 이들은 심심해서, 어떤 이들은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이분을 보니까 정말 구주시구나, 메시아시구나라고 하는 믿음으로 따라다닌 무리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여러 가지의 모양과 모습으로 믿고 따라다니고 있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럴 때는 이러한 모습을 하시네. 예수님이 저럴 땐 저러한 모습을 하시네. 이러한 모든 청중들과 또 관중들을 통하여 예수님의 이름은 높아지고 있었고 점점 더 많은 무리를 이루어 빈들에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흐르게 되는데 누가복음 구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죠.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날이 저물어가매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아멘. 십이 절을 보니까 날이 어느덧 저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배가 고프다는 것입니다. 식사 시간이 다가온 것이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뭐라 그래요? 예수님, 우리에게 먹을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무리들을 주변 마을에 보내셔야만 우리도 쉴 수 있고 우리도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무리를 어떻게 먹으실 작정이십니까? 이렇게 묻는 것이죠. 십이 절에 나오는 빈들이라는 말은 광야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곳에 어느덧 날은 저물었고 조금만 있으면 이제 맹수들이 그 광야에 득실대면서 그들을 위협할 것입니다. 이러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누가복음 구 장 십삼 절 우리가 한 목소리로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아멘. 어떻게 해요, 예수님? 그러니 예수님이 뭐라 해요? 따라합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주실 수 있어요? 이 말은 너희가 가진 것으로 무리를 대접하여라 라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이 어떠한 생각을 했을까요? 저희도 먹을 게 없는데요. 너희의 사랑을 전하라. 저희도 많이 사랑받지 못했는데요. 그들이 말합니다. 우리 열두 명을 모아도 우리의 양식을 가져도 지금 이 모든 인파들의 먹을거리로 충족하지 못합니다. 한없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결국 꺼내놓은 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다는 것을 반항이라도 하듯이 예수님 앞에 내놓는 것이죠. 예수님이 정말로 부족하셔서, 정말로 그 인파를 모르셔서 그들의 것을 받으려 하셨을까요?
우리가 오늘 영광 돌리지 않아도 영광 받으실 분이 꼭 우리의 예배를 받으셔야 영광스러우실 수 있을까요? 복음을 위해 특별히 부름받은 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해야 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나이가 드니까 할 일이 없네. 엄마가 되니까 이제 세상에 일이 없네. 그게 아니라 너희가 할 것이 있는데 너희가 가진 것을 너 눈앞에 보이는 영혼들에게 나누어 주라. 실제로 제자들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었을까요? 이제 조금 쉬고 싶다. 예수님이 너무 인기가 있으니까 이제 예수님이 자신들에게 가졌던 관심이 나에게 없는 것만 같은 거예요. 마치 교회에 새로운 새 가족들이 오고 나보다 더 주목을 받는 사람이 생기니 이제 나는 뭔가 아닌 것만 같은 그런 생각도 들어지고, 오지랖 많은 예수님 때문에 많은 것들이 지치고 제자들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 이 자리까지 오게 됐는데 이제 나는 찬밥 신세란 말인가? 얼마나 더 그들을 위하여 우리가 헌신해야 하는가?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제안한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방법을 가지고 많은 무리들을 주변으로 떠나 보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벳새다라고 하는 주변의 마을은 생각보다 크지 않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제안했던 그 마을은 남자만 오천 명, 그 이상 여자들과 아이들까지 하면 그 주변 고을에 모두를 먹일 수 있는 음식은 어차피 가도 턱없이 부족할 것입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예수님 때문에 힘들었겠어요? 많은 것들을 봉사하고 알아주지도 않은 것만 같고, 예수님은 이상하게 많은 무리들에게만 관심을 갖는 것 같고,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든 그 사람들을 흩어지게 하여서 주변 마을에서 먹게끔 하고자 했던 것이죠. 자신과 다르고 지난날 알지 못하는 자들 때문에 몇 날 며칠을 고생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공동체의 부르심을 먼저 받았지만 무엇을 알고 있지 못했을까요? 많은 무리들이 전도가 되고 예수님을 따르는데 먼저 된 제자들은 무엇을 깨닫지 못했을까요? 그들은 어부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느 예수님이 음식을 주라 라고 하는 물고기, 그 물고기를 낚는 전문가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무엇으로 순종을 해야 합니까? 더 잘 알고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이상하게 나의 인생에 내가 잘 아는 것 같은데 나보다 부족한 것 같은 사람을 앞세우고 때로는 순종하고 잠잠히 있기를 바라시는 그런 경험을 해보셨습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은 같은 길을 가고 있었지만 우리가 십삼 절을 보면 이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이 대상에 따른 생각의 차이가 확연히 달랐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겠다 따라가지만, 용기 내어 공동체를 섬긴다 하지만, 세상에서 내가 예수를 믿는다 하지만 과연 내가 무엇으로 섬기고 있는가? 내가 무엇으로 살아가는가? 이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오늘 좀 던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의 날이 저물어가고 빈들에서 허기가 들어질 때 우리의 진짜 믿음과 우리의 목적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녀들이 아프면 그것이 어떤 병인지를 알고 싶죠. 고쳐주고 싶고 사랑해주고 싶습니다. 날이 저물어가고 빈들에서 걷고 있을 때 무리들에게 줄 수 있는 것 분명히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은 진짜 눈에 보이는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이것만 주라고 하셨던 걸까요? 저는 돈이 없어요. 사랑이 없습니다. 사랑이 없는데 얼마나 더 사랑해야 합니까? 돈이 없는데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헌신해야 합니까? 이런 생각이 살면서 우리에게 있을 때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우리는 분명한 믿음이 있는 사람인데요. 우리의 여러 가지 생각 가운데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아멘. 그러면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보이지 않는 그 무언가로 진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는 것 말고 무엇을 하나님과 공동체에 나눌 수 있을까? 우리의 눈에 그것이 보이는데 이에는 이로 생각하니까 섬길 것이 없다라고 여겨지죠. 내가 없어도 되겠지라고 하는 것이죠. 신기하게도 복음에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렇게 안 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죽이려 하지만 그분은 같이 죽이려고 달려든 것이 아니라 죽어주시는 것이죠.
성경의 모든 것은, 모든 원리는 눈에는 눈이 아니라 눈이라면 나는 눈을 감아주는 것이요, 남들은 나를 해하려 하면 나는 그거를 덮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나님과 공동체에 나눌 수 있을까? 누가복음 구 장 십육 절의 말씀, 이 질문 앞에 같이 한번 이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아멘. 그들이 가진 부족한 것을 가지고 그들이 직접 손으로 나누어 주라 하십니다. 그러기 전에 예수님이 무엇을 하십니까? 그 부족한 것을 가지고 축사하셨다. 대상을 바라보고 축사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모범이 되셔서, 인간의 모범이 되셔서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을 바라보았겠죠. 하나님을 주목하며 축사하시고 감사하셨다. 하나님께는 감사요, 우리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축복을 빌어주었다라고 하는 뜻이 축사입니다. 제가 월요일에 본문을 정하고 스스로를 생각했습니다. 이 말씀을 전하는 나는 과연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하고 있을까? 얼마나 내가 맡겨진 영혼들을 축복하고 있을까? 복음으로 살아가고 있을까? 아니면 세상의 방법으로 살아가고 있을까? 우리 스스로가 무엇을 하면 얼마나 해낼 수 있겠습니까? 다 한계가 있죠. 왜 하나님은 한계를 만드셨을까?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라고. 우리가 적은 떡과 물고기가 있다 할지라도 하늘을 우러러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나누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주님의 백성들과 함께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모든 것을 내 생각대로 하려 하여도, 우리가 세상의 방법에 뛰어났다 할지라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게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모든 환경에 내가 알고 싶은 것은 너희의 중심이다. 그 적은 떡과 물고기를 이 많은 무리와 함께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사람은 혼자서 살아갈 수 없고 함께 해야 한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기 위해서 임마누엘이 되어 주셨다. 부족하지만 함께 한다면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것에 대한 부분을 알려주시면서 주의 교회를 만들기 위한 시작을 오늘 그들에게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제자들이 처음에 그들의 잘남을 가지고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예수님, 이 무리들을 주변의 마을에 보내시죠. 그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엇을 원합니까? 내가 준 믿음과 사랑을 그들에게 주라. 그게 적은 떡과 물고기라 할지라도 난 너희들의 행위와 마음을 보고 싶구나. 이 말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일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먼저 주는 것, 이것을 하나님은 바라셨습니다. 그래서 시작이 반이다. 우리가 어떠한 목적과 어떠한 태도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은 바뀔 수 있고, 우리가 누구의 영광과 누구의 이름을 살아가느냐, 그 시작이 어느덧 이 자리까지 오게 되게 한 것이죠. 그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줄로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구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볼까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결과가 펼쳐졌습니까? 시작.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아멘. 저는 여러분들의 모든 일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서 나를 힘들게 하시면 모두가 힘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여 주셔서 주변을 축복할 수 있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욥기 이십이 장의 서두를 보면 세상의 악인들이 자신의 이름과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거예요. 형제들을 판단하고 주린 자에게는 음식을 나눠주지 않는 이러한 모습은 결국 멸망당하고 심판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욥기 이십이 장의 후미 부분에, 뒤쪽 부분에 보면 하나님의 교훈을 받고 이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행동하려 하는 자, 행동했던 자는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욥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내 길에 빛이 비치리라. 아멘. 저는 이제 우리의 모두에게 어둠이 아니라 이제 빛이 비춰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언제까지 미루어서 어둠 속에서 가짜 빛 그 가운데에 살아가고 있으실래요?
우리가 진짜 빛이 어딘지 알고 진짜 빛이 누구인지를 알고 있는데 우리 지금 이곳에 모인 자들이라면 좀 게으르고 조금 우선순위에 미루어서 지금 우리의 삶이 조금 힘들고 있진 않은가. 주님 앞에서는 아, 내가 좀 이렇게 살아야 하는데 라고 하는 마음도 들어지고요. 가짜 빛에 좀 있다 보니까 이제 진짜 빛으로 가야 하는데 내가 그 빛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는데 지난날 그 빛에서 그 빛에서 뛰어놀고 있었는데 라고 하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다 있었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저는 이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역사하실 때가 찼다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이미 지난날의 회개로 구원을 받고 이곳에 있지만 우리가 예배 전에도 또 했잖아요. 자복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회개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미 믿는 분들의 회개는 돌아섬입니다. 우람아, 우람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리가 원죄에서 이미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이 부르실 때 즉각적으로 돌아서는 것이 회개죠. 두 번, 세 번 불러도 안 돌아서면 안 되잖아요, 이제. 한 번 불러서 내가 돌아서서 이제 하나님의 일하심과 능력을 주변에 보여주고 이제 그러할 때가 차진 않았나. 지난날에 그렇게 보여줬던 내 모습을 회복할 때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서서 이 말씀을 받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의 말씀 시작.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미국의 최고의 설교자 폴 워셔라고 하는 목사님이 좁은 문, 좁은 길이라고 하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떠한 자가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나는 이미 회개했어. 나는 예수를 믿었어. 믿고 있어. 여기에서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아직도 회개를 하고 내가 계속해서 예수를 믿고 있는가? 난 지난날 했어. 나 믿었어. 그 과거형이었다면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나 회개하고 있고 나 계속해서 세상으로 나아갈 때 저항하려 했냐? 내가 세상의 소리를 듣다가 주님의 소리에 들으려고 했냐? 그리고 지금도 믿고 있냐? 지금도 예수를 계속해서 믿으려 하느냐?
주님께 나아가는 노력을 계속하는지를 폴 워셔 목사님은 묻고 있다는 것이죠. 한 주를 살아가며 세상을 향했던 우리들의 모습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거예요. 여기 먹을 것이 없다. 여기 너의 사랑이 필요하다. 부족하다면 너가 시작해. 내가 함께 할게. 이제 하나님은 저 없어요. 저는 지난날 했어요. 그것이 아니라 너가 돌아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나아가라. 내가 함께한다. 그걸 통하여 나의 능력과 영광을 보여주겠다라고 하는 주님의 메시지가 오늘 우리들에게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무엇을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는 것이죠. 나의 삶을 점검하고 내가 주님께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가 실수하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넘어지기 때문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준비 운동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비록 나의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 훈련을 한 사람은 여러 사람을 만날 때에나 내가 주께 나아갈 때 내 몸과 마음을 정돈하고 잘 갖춰 입은 다음 주님의 말씀을 받아 그 능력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떡을 가져 감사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아멘. 감사기도 하시고 주님, 지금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의 것을 가지고 누군가에게 주는 것이죠. 돈이 최고였다면 주님은 돈을 주셨을 것입니다. 무엇을 주셨어요? 생명을 주셨죠. 내 몸을 나를 기념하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먼저 내가 드리는 것이죠. 헌금보다 중요한 것이 우리의 마음이요, 우리의 몸과 또 우리의 생각이 어느 곳으로 향해야 하는지를 여러분들 잘 생각하시고 주님이 바라시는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여러분들 되시길 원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우리는 무엇으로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는가? 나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이제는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의 이름과 이 주변의 모든 모습들, 우리가 여러 가지를 잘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바라시고 계실까? 나 인생의 남은 여정 가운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까? 여러분들 잘 생각하시면서 한 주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먼저 나누는 것, 세상의 사람들이 귀하다라고 여기는 그것들을 잘 분별하셔서 하나님은 세상에 귀하다 여기라고 하는 그것과는 좀 더 다른 모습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있다고 여겨집니다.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각자의 자리에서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정말 그때 사람들에게 복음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나누며 함께 그들과 손잡고 주께로 향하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이 말씀 읽어봅니다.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시작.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